교과서 미리 보기 문제인데 OB의 길이를 구하는 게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살펴봅시다. 그러면 여기가 R이 되고 여기도 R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여기도 R이 되네요. 이거는 활선 정리로도 끝낼 수 있는 게, 그러면은 9 곱하기 9 더하기 2R이 걔가 15의 제곱으로 빠져나오죠. 15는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게 지금 25가 돼줘야 되는 거죠. 따라서 R은 걔가 8이라고 할 수가 있죠. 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? 이 녀석을 피타고라스를 돌려도 되겠죠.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 R 더하기 9가 되는 거고, 여기 R, 여기가 15가 되면은 R 제곱 더하기 15의 제곱은 R 제곱 더하기 18R 더하기 81, 이렇게 사라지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225, 81, 4 해서 4, 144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9, 18로 나누면은 9, 2, 54, 9, 6, 54. 그러면 8이 되는 거네요. 그쵸? 따라서 R은 8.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편한 대로 구하면.